문재인 대통령이 한국판 뉴딜 수립 일 주년을 맞아서 투자 규모 확대와 국민 참여형 뉴딜 펀드 추가 조성 계획을 밝혔습니다. 이를 위해서 한국판 뉴딜 이 점 영을 소개했는데요. 한국판 뉴딜은 기존의 문재인 정부의 국가 발전 전략이었던 혁신적인 포용 국가를 발전하고 또 보완한 정책입니다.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, 그리고 사회 안전망 강화, 지역균형 뉴딜 등 크게 네 가지 정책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. 한국판 뉴딜 이 점 영은 휴먼 뉴딜이라는 이 새로운 개념을 도입했는데요. 특히 이 디지털 분야를 포함한 신산업 인재 양성에도 나설 전망입니다. 정부는 한국판 뉴딜 이 점 영을 위해 당초 지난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육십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던 한국판 뉴딜 정책에 육십조 원을 추가로 투자해 이백이십조 원을 쓰기로 했습니다. 또한 천억 원 규모의 국민 참여형 뉴딜 펀드도 추가할 조성할 방침입니다.